지역이 행복해야 나라가 행복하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이해솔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요. 오늘 저에게 아주 특별한 체험거리가 내려졌습니다. 그런데 안성천으로 오라고 하셨거든요. 제가 아는 안성천에는요, 특별한 체험거리가 <laughs> 뭐가 없는데 도대체 여기를 왜 오라고 하셨는지 아무리 둘러봐도 배들이 떠다니는데 저거 체험하라고 하셨나요? 일단 한번 저기 먼저 가보시죠. 저건 것 같아요.
물밖에 보이지 않는 이곳에서 어떤 체험을 즐길 수 있을지 기대를 안고 출발을 해봤는데요. 멀리에서도 보이는 배, 안성천변을 따라 배를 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눈에 띕니다. 들뜬 마음에 배를 타고 있는 사람들을 불러봤습니다.
선생님! 오세요, 오세요!
도대체 이분들의 정체가 뭘까요?
아니, 제가 오늘 아주 특별한 체험을 한다고 해서 이 안성천에 왔는데요.
예. 네.
아, 이게 웬일이에요? 도대체 정체가 무엇입니까?
카누라고 하고요.
카누요.
예, 저희 카누 평택시에 카누 연합회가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주말마다 회원들하고 같이 즐기고 있습니다.
굉장히 즐거워 보이시거든요. 저도 타볼 수 있을까요?
네. 아, 그럼요.
아, 그러면은 타봅시다.
네.
카누를 타기 위해서는 구명조끼는 필수! 구명조끼를 입고 본격적인 카누를 즐겨봤는데요.
엄청나게 긴장했습니다.
안성천을 좀 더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카누는 원시인이 강이나 바다에서 교통수단 또는 수렵을 위한 도구로서 조그만 배를 고안해 사용한 데서 유래됐는데요. 현재에는 많은 사람들이 카누를 즐기고 있습니다. 천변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데요.
처음에 조금 무서웠는데 이 물하고 가까우니까 진짜 이색적인 매력이 많은데 이거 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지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추세긴 한데요. 평택 시내, 평택만 놓고 보시면 아직은 그렇게 많은 인구가 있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씩 홍보를 하고 있는데 제 바람은 이런 조건들이 평택에 되게 좋으니까 좀 회원분들이 많이 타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
카누연합회는 2009년 처음 시작됐습니다. 평택시 생활체육회에 가입하며 본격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50여 명의 회원들이 카누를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취미 활동으로 여러 가지 즐기시는 분들은 봤는데 카누를 만들고 타시는 분들은 또 처음 봤거든요.
네.
이 카누 매력이 있나요?
네네. 기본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요, 이 만드는 것에서 오는 자작에서 오는 그 성취감이 제일 크고요. 만드는 부분에서는 또 이제 내가 만든 걸 갖고 뭐 친구나 가족과 함께 좀 뭐 다른 뭐 익스트림한 느낌이 아닌 정적으로 탈 수 있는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카누 연합회에서는 카누를 타는 것뿐 아니라 직접 만들고 있는데요. 작업장에서는 카누를 직접 만들기 위한 사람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초보자들도 자신만의 카누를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니, 바깥에서 신나게 타는 모습만 봤는데 저는 이런 배를 다 사는 건 줄 알았는데 여기 작업실인가 봐요. 여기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이제 저희 동호회에서 마련한 장소고요. 회원분들이 모여서 이제 배를 구매도 하시고 타시기도 하는데 이제 그것보다는 만들어서 타시는 분들이 되게 더 많이 계세요. 그리고 만드는 걸 좋아하시고 저 같아도 제 경우도 만드는 거를 좋아해서 이 배 만드는 거를 시작을 하게 됐고요.
카누를 만드는 데 있어 보통 짧게는 한 달에서 길게는 3개월까지 걸립니다. 시간과 노력을 들인다면 사는 비용보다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곳에서는 직접 카누를 만들기 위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회원들 대부분은 카누를 직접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내가 만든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한데요.
안 넘어가게 이 안쪽, 그러니까 금을 잘 맞춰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미는 거예요.
네.
각을 죽이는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히 가르쳐주고 있었는데요. 초보자들도 만들기에 도전해볼 만하죠.
바깥에서 타시는 모습만 봤는데 이렇게 직접 만들기도 하시나 봐요. 만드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만든 지 한 2년 정도 됐습니다.
아, 2년.
예.
어떻게 알고 시작하셨는데요?
아, 원래 배만 그 가구 만드는 거를 좋아해서 하다가 이제 평택에도 만드시는 분을 인터넷 카페를 통해 가지고 검색을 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매력이 있나요?
일단은 만들면은 자기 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일단은 그 완성작이 나오니까 완성작도 나오고 또 강에 가서 배를 노를 젓고 타고 하면 이제 보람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씩 한 명, 두 명씩 평택 시민들 분들께서 회원으로 가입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저는요. 그러니까 배를 타고 노는 그런 문화가, 배 타고 노는 거 재밌거든요. 근데 그런 문화가 이제 평택에 조금씩 조금씩 한 사람, 두 사람씩 이렇게 퍼져나가기를 저는 그게 제 희망이고요.
평택시 카누연합회 회원들은 안성천과 평택호에서 카누를 즐기는데요. 자연의 아름다운 경관을 느끼며 물과 함께하는 이색 레포츠 카누. 이색 레포츠를 원한다면 카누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카누와 함께 오늘을 즐겨보세요!